내가 보기엔 좀 해결한 것 같아. 야! 올려! 이거 올려도 돼?
아니 아니 미안해. 잘못했어.
잘못했어?
미안.
아니야. 형, 내가 보기엔 형 오늘 느낌 괜찮았어.
근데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?
야, 그래. 우리 노래나 하자.
네.
다들 안 된다고 했지만 그래서 이 노래 앞에 이걸 준비했잖아.
그래.
그럼. 절대 안 된다. 끝이 보이는 사랑이라고. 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더 커질 거라고.
모두 우리 눈을 붙잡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축하는커녕 안타까운 눈빛들만 주지마!